어제 서울의 아파트 화재 현장에서 여성 한 명이 불길을 피하려다 떨어져 숨지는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습니다. 화재 무방비 고층 아파트의 문제점을 여러 차례 지적해 왔는데 고쳐진 건 없었습니다. 심우섭 기자가 다시 한번 지적하겠습니다.
어제 낮 서울 압구정동의 아파트 화재 현장입니다. 서른여섯 살 이모 씨가 베란다에 나와 다급하게 구조를 요청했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이 씨는 베란다까지 덮친 불길을 피해 십일 층 높이에서 몸을 던져 결국 숨졌습니다. 이미 에어매트를 실은 소방차가 현장에 있었지만 나무가 빼곡하게 심어져 있어 에어매트를 펼 수가 없었습니다.
건축법 시행령에서는 화재 시 불길과 연기가 위쪽으로 향하는 특성을 고려해 아래층으로 대피 가능한 하향식 피난구를 법제화하고 있습니다. 하향식 피난구는 법령에 따라 덮개와 사다리, 경보 시스템을 포함하도록 되어 있으며 상하층 간 십오 센티미터의 이격거리를 두고 설치해야 합니다. 또한 아래층에서는 위층의 피난구를 열 수 없고 상부 덮개가 개방될 경우 관리 시스템을 통해 경보음이 울리는 구조를 갖추어야 합니다. 불길과 유독가스로부터 안전하게 대피 가능한 하향식 피난구의 장점에도 불구하고 기존 실내형 하향식 피난구에서는 층간소음, 누수, 사생활 침해 등의 심각한 생활민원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화재로 인한 인명피해가 잇따르면서 정부는 피난 사다리를 설치해 비상 탈출할 수 있는 시설을 시범 운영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뚜껑을 열면 아래층을 훤히 볼 수 있다는 것. 방범의 우려도 있는데 게다가 세탁기를 쓰려면 이 피난 사다리를 밟고 지나가야 합니다. 뚜껑이 처지면서 소음이 발생하는 것, 이 아파트 층간소음의 원인입니다. 과연 이 뚜껑을 밟을 때 나는 소음은 어느 정도일까? 윗집의 협조로 일 분간 소음의 수치를 살펴본 결과 피난 사다리에서 나는 소음은 평균 칠십 점 이 데시벨, 청력 손실을 입을 수 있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요구에 따라 에스엠텍이 화재 시 신속하게 대피 가능하고 내부에서 발생하던 생활민원 요소를 완벽하게 차단한 외부 실외기 일체형 하향식 피난구를 개발하였습니다. 외부 실외기 일체형 하향식 피난구는 일 점 일오 제곱미터의 최소 면적으로 외부 실외기와 하향식 피난구를 일체형으로 만들어 브라켓 공법을 통해 건물 외부에 부착하는 제품입니다. 브라켓 공법이란 자체 개발한 브라켓을 골조 단계에서 삽입해 두었다가 골조 단계 완료 후 제품을 윈치로 끌어올려 조립을 통해 설치하는 공법입니다.
외부 실외기 일체형 하향식 피난구를 설치할 경우 법령에 따라 확보되어야 하는 대피 공간과 실내에 위치하던 실외기실이 불필요하게 되어 공사비 절감과 함께 폭넓은 실내 공간 확보가 가능해집니다. 피난구가 설치되는 출입문의 경우 건물 외부에서는 열 수 없고 건물 내부에서만 열 수 있는 자체 방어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화재가 발생하면 급격히 솟구치는 불길과 유독가스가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을 순식간에 집어삼키는 피해를 주게 됩니다. 현관을 통한 탈출이 불가능할 경우 신선한 공기를 접할 수 있는 외부 실외기 일체형 하향식 피난구를 이용해 아래층 세대로 대피합니다. 아래층 세대로의 대피가 불가능할 경우 그 아래층 또는 지상으로 대피합니다. 외부 실외기 일체형 하향식 피난구에는 솔라 엘이디 경관 조명을 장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평상시에는 경관 조명으로, 화재로 인한 정전의 경우에는 예비 조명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또한 피난구 하단에 어닝을 적용하여 추락 방지 기능, 외부인 침입 방지 기능뿐만 아니라 건물 외벽 디자인의 고급화를 추구합니다. 초고층화되고 있는 주거 환경이 증가하면서 안전사고의 피해 규모도 계속 커지고 있으며 소중한 생명과 행복을 지키기 위해 안전을 위한 최소한의 대비가 필요한 때입니다. 보다 편리하게, 보다 안전하게 외부 실외기 일체형 하향식 피난구는 여러분 가족의 귀중한 생명을 지켜주는 최고의 화재 대피 솔루션이 될 것입니다.